일 장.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이유. 제프리 엡스타인은 이미 죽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요즘 들어 유난히 바쁘다. 사망한 범죄자의 이름이 세계 정치와 왕실, 재계의 현재를 흔들고 있다는 사실은 아이러니에 가깝다. 죽은 사람은 말이 없는데 그를 둘러싼 문건은 이제서야 말을. 미국 법무부가 이른바 엡스타인 파일을 추가 공개하면서 수년간 봉인돼 있던 기록들이 세상 밖으로 나왔다. 이메일 메모, 수사자료, 접촉 기록들. 그 안에는 우리가 뉴스에서 수도 없이 봐온 이름들이 등장한다. 하지만 이 문건들이 말해주는 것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다. 오히려 더 불편한 질문을 던진다. 왜 지금인가? 공식적인 이유는 투명성이다. 공공의 알 권리, 사법정의, 과거 수사의 한계 보완, 모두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나 정치와 권력이 개입된 문건에서 지금이라는 타이밍은 언제나 의미를 가진다. 대선을 앞둔 미국, 흔들리는 국제질서, 그리고 신뢰를 잃어가는 엘리트 구조 속에서 이 파일은 우연히 열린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번 공개가 결론을 말해주지 않는다는 것이다. 문건에는 이름이 있지만 판결은 없다. 연결고리는 있지만 단죄는 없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궁금해진다. 이 이름들은 어디까지 연루된 것인가? 정말 범죄의 공범이었을까? 아니면 엡스타인의 과시욕이 남긴 흔적일까? 파일은 진실을 보여주는 동시에 혼란을 키운다. 누구도 명확히 유죄라 말하지 않지만 누구도 완전히 무죄라 말하기 어려운 상태. 바로 이 회색지대가 여론을 달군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엡스타인은 개인이 아닌 하나의 시스템으로 변한다. 그는 혼자였을까? 아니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를 필요로 했던 것일까? 문건이 공개될수록 사람들의 시선은 한 남자의 범죄를 넘어 그를 가능하게 만든 구조로 향하고 있다. 어쩌면 이 판도라의 상자가 진짜로 품고 있는 것은 이름 목록이 아니라 우리가 애써 외면해온 권력의 작동 방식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질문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이 파일의 다음 페이지에는 과연 누가 등장하게 될까? 이 장. 이름이 있다는 것, 죄가 있다는 것은 아니다. 엡스타인 파일이 공개되자마자 가장 먼저 확산된 것은 내용이 아니라 이름이었다. 문건의 맥락이나 조건보다 누가 등장했는지가 헤드라인이 됐다. 정치인, 억만장자, 왕실 인사, 익숙한 얼굴들이 나열될수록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결론을 앞당긴다. 이름이 있다는 것은 곧 죄가 있다는 뜻일까? 법적으로 보자면 답은 명확하다. 아니다. 문건에 언급됐다는 사실만으로 범죄가 성립되지는 않는다. 접촉 기록, 이메일 교환, 파티 참석 여부는 혐의가 아닌 정황에 불과하다. 그러나 대중의 판단은 법정처럼 느리게 움직이지 않는다. 특히 엡스타인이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은 그 주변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을 의심의 영역으로 끌어들인다. 문제는 이 지점에서 발생한다. 실명 공개는 투명성을 높이는 동시에 무죄 추정을 무력화한다. 파일은 판단하라고 말하지 않지만 세상은 이미 판단을 시작한다. 누군가는 해명해야 하고 누군가는 침묵해야 하며 또 누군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의심받는다. 이 과정에서 사실과 추측의 경계는 빠르게 흐려진다. 그렇다면 실명 공개는 과연 정의에 도움이 되는가? 지지자들은 말한다. 은폐보다 공개가 낫다고. 그러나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묻는다. 확인되지 않은 이름 나열이 또 다른 폭력은 아닌가? 실제 범죄와 무관한 이들까지 영구적인 의혹 속에 남겨두는 방식이 과연 공익인가? 더 아이러니한 점은 이런 논쟁 속에서 엡스타인의 피해자들은 다시 주변부로 밀려난다는, 관심은 누가 엮였는가에 집중되고 무슨 일이 있었는가는 뒤로 간다. 파일이 공개될수록 피해자의 목소리는 더 작아진다. 이것이 투명성의 역설이다. 우리는 지금 정의를 보고 있는 걸까? 아니면 또 하나의 대중 재판을 소비하고 있는 걸까? 엡스타인 파일은 답을 주지 않는다. 대신 선택을 요구한다. 사실을 끝까지 기다릴 것인지 아니면 이름만으로 결론을 낼 것인지. 그리고 이 선택은 곧 우리가 어떤 사회를 원하는지에 대한 질문으로 돌아온다. 삼 장. 권력의 공통분모. 왜 항상 같은 얼굴들인가? 엡스타인 파일을 들여다보다 보면 묘한 기시감이 든다. 등장하는 분야는 다르지만 얼굴들은 낯설지 않다. 정치, 금융, 기술, 왕실, 국적과 직함은 달라도 공통점은 분명하다. 모두 권력의 중심부에 가까웠다는 사실이다. 그래서 질문은 자연스럽게 바뀐다. 왜 항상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가? 엡스타인은 단순한 범죄자라기보다 연결자에 가까웠다는 평가를 받는다. 그는 사람을 소개했고 자리를 만들었고 관계를 중개했다. 이 과정에서 그의 섬은 사적인 공간이자 비공식 네트워크의 허브가 됐다. 공식 기록에 남지 않는 만남, 카메라가 없는 대화, 설명되지 않는 친분. 권력자들에게 이런 공간은 위험하면서도 매력적이다. 권력은 늘 폐쇄적인 환경을 선호한다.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규칙을 이해하며 같은 이해관계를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모일수록 통제는 쉬워진다. 엡스타인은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했다. 그는 권력을 만들어내지 않았지만 권력이 움직이는 방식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인물이다. 그래서 파일 속 이름들은 우연처럼 보이지만 동시에 필연처럼 보인다. 엡스타인의 주변에 권력자가 모인 것이 아니라 권력이 있는 곳에 엡스타인이 접근했다고 보는 편이 더 설득력 있다. 이 관점에서 보면 문제의 핵심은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구조다. 한 명이 사라져도 비슷한 방식은 반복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할까? 누가 몇 번 언급됐는지보다 왜 이런 연결이 가능했는지를 묻는 편이 더 중요할지도 모른다. 파일이 드러낸 것은 특정 인물의 도덕성보다 엘리트 네트워크가 작동하는 음지의 방식이다. 엡스타인은 죽었지만 그가 이용했던 구조는 여전히 살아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불편한 질문이 남는다. 다음 엡스타인은 과연 존재하지 않을까? 아니면 우리는 이미 같은 시스템을 유지한 채 다른 이름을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까?